아무리 그 사람을 끌어당기려고 해도 오히려 더 멀어지는 느낌. 타로도 보고 확언도 해보고 우린 다시 만날 거야 라고 되뇌어도 결국 남는 건 공허함 뿐이죠. 그 사람의 에스엔에스 사진, 스토리 한 줄에 하루 종일 마음이 흔들리고 내가 뭘 잘못했지? 왜 그 사람 날 안 봐줄까? 머릿속엔 수십 번 재생되고 가슴은 계속 조급해져요. 좋은 남자는 이미 다 임자가 있어. 내 기준을 좀 낮춰야 되나? 이런 생각들. 이게 바로 여러분이 이상형을 나도 모르게 밀어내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만약 이런 생각을 계속한다면 평생 쫓아다니는 연애만 하게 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그 사람을 생각해서 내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진짜 주파수 정렬법, 진짜 그 테크닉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제게 세션을 받았던 한 내담자분이 계세요. 이분도 늘 본인이 남자를 쫓아다니고 상처받고 늘 차이고 노콘택 같은 연애 기술만 찾아보던 분이었어요. 선생님, 저는 정말 안 되나 봐요. 남자들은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 라며 진짜 거의 반포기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적용하고 나서 진짜 완전히 달라졌어요. 억지로 확언을 백 번씩 쓰거나 막 밀당을 하지 않았는데도 본인이 꿈꾸던 바로 그 이상형의 남자가 먼저 다가와서 지금은 결혼을 준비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아무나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이상형, 내가 꿈꾸는 그 남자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구체적인 방법을 모두 싹싹 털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국제공인 무의식 심리치유 전문가이자 머니 마인드셋 코치 에밀리입니다. 저는 천 회가 넘는 세션 경험으로 내담자들의 무의식 프로그램을 바꿔 실제 현실 변화를 만들어 왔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연애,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연애와 무의식에 대한 실질적인 문제 해결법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남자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재구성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연애가 잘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남자에 대한 여러분의 부정적인 믿음 때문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갖고 있지 않으세요? 남자는 다 똑같아. 좋은 남자는 이미 다 임자가 있지. 좋은 남자 만나려면 정말 수십 명은 만나봐야 돼. 내 기준을 낮춰야 연애라도 하지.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무의식이 현실에서 그런 남자들만 끌어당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남자는 다 똑같아 라고 믿는 순간 여러분의 무의식은 똑같은 남자만 골라서 여러분에게 데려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무의식의 힘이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이 모든 잘못된 믿음들을 나에게 힘을 주는 믿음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바꿔보세요. 남자는 다 똑같아. 나는 남들과 다른 나에게 딱 맞는 특별한 사람을 끌어당긴다.
좋은 남자는 이미 다 임자가 있어. 나를 위한 최고의 남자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지. 나는 기준을 낮춰야 돼. 눈을 좀 낮춰야 돼. 내 높은 기준은 그만큼 가치 있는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다는 뜻이야. 처음에는 이게 좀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여러분이 아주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종이를 꺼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남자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믿음들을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새로운 믿음으로 그걸 바꿔서 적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이상형에 대한 리스트를 구체적으로 또 만드는 거예요. 부정적인 믿음을 바꿨다면 이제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할 차례예요. 이게 명확하지 않으면 우주는 여러분에게 아무나 보내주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그 이상형의 모습을 아주 아주 세세하게 적는 거예요. 단순히 자상한 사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아니고 되게 구체적으로 적는 건데요. 뭐 외모, 키는 백팔십 정도였으면 좋겠어. 뭐 어깨가 좀 넓었으면 좋겠어. 몸매는 이랬으면 좋겠어. 웃을 때는 다정해 보이는 눈매였으면 좋겠어. 쌍꺼풀이 없었으면 좋겠어. 성격은 나를 존중하고 보호해주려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 자기 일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가치관은 가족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나와 대화는 어떻게 잘 맞는 사람. 여행은 어떤 스타일, 경제관념은 어떤지. 이걸 다 세세하게 다 리스트를 작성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저의 내담자분이 이렇게 적었어요. 키는 나보다 크고 아이들 예뻐하고 보호해주는 듬직한 남자. 자기 사업을 하고 열정이 넘치는 사람. 나를 통제하려 하지 않고 존중해주는 사람. 그리고 그 옆에 또 새로운 종이를 꺼내고요. 거기에 이번에는 그럴 사람과 어울리는 나의 모습을 다 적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여러분이 그런 멋진 사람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똑똑하고 자신감 있는 사람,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는 독립적인 사람, 남자 말고도 내 삶에 열정이 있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자극을 주는 사람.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첫 번째 그 이상형에만 다 몰입을 하는데요. 사실은 그 두 번째 그 사람과 어울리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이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직 나는 내가 원하는 건 이 첫 번째 그 리스트에 있는 이상형인데 난 아직 그 두 번째 이 사람과 어울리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우리는 이제 그렇게 성장할 거거든요. 세 번째는 그 남자를 내가 막 이렇게 쫓으려고, 이 남자를 내가 막 끌어당기려고 애쓰지 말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끌어당김 법칙에서 가장 큰 오해가 뭔지 아세요? 바로 다른 사람에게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핵심은요, 바로 여러분 자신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 남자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나가 되는 데 집중하세요. 제 내담자분의 또 다른 사례를 보면요, 그분은 진짜 최악의 이별을 겪고 일 년 동안 완전히 자신에게만 집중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새로운 남자를 또 만나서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는 대신에 모든 에너지를 자신의 성장에 다 쏟은 거예요.
그 결과 일 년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었고요. 엄청난 자기 자신감을 갖게 됐죠. 그리고 가치가 높아졌어요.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 집중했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의 목표에 집중하세요. 경제적으로 더 독립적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걸 배우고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그 이상형과 내가 같은 레벨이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그 이상형을 여러분은 만나게 됩니다. 네 번째, 그런 이상형을 내가 만날 거야 라는 의도는 마음속으로 갖고 있되 집착하진 않는 거예요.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한데요. 관계에 대한 의도는 항상 내 마음속에 어, 나는 언젠가 이런 이상형을 만날 거야 라고 가지고는 있지만 그 결과는 집착하면 안 돼요. 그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내담자 자기 자신에 집중해서 자신감이 엄청 올라갔다는 그 내담자분 있잖아요. 그 내담자분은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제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요. 그때는 적극적으로 남편을 막 찾고 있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 자신에 계속 집중을 한 거죠. 오히려 이전 상처 때문에 어, 난 남자가 별로 필요하지 않아 이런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마음속 깊은 곳에는 아, 진짜 언젠가 진짜 내가 좋은 연애를 해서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는 의도는 늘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원하는 것에 대해 명확하게 알지만 언제 어떻게 만나게 될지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남자보다는 과정, 나의 성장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보너스 테크닉인데요. 이제 앞에 이제 그 네 단계를 다 우리가 했잖아요. 그 네 단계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아주 강력한 테크닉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러브레터 테크닉이에요. 자, 첫 번째는 내 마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눈을 감고 여러분이 아까 적은 그 이상적인 파트너, 나의 이상형, 그 남자가 내 앞에 있다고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바라본다고 상상을 하고요. 그 사람의 관점에서 나 자신에게 러브레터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너에 대한 생각을 진짜 멈출 수가 없어. 너의 그 매력적인 모습에 나는 너무너무 빠져들었어. 너의 그 열정적인 모습, 너가 정말 열심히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면 너무 매력적이야. 그럴 때 나는 더 너한테 끌려. 너는 진짜 특별한 사람이야. 나는 너와 함께 미래를 그리고 싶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그 편지를 오글거리게 쓰는 거예요. 왜냐면 그 남자를 진짜로 나를 사랑하니까 그 사랑하는 남자의 시선에서 편지를 쓰는 거죠. 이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자신과 사랑에 빠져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보는 거죠. 그 편지를 다 쓴 후에 진짜로 그 이상형이 나에게 보낸 편지처럼 감정을 실어서 느끼면서 다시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게 백 퍼센트 나의 현실이라고 믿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제한적 믿음 바꾸기, 남자에 대한 부정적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세요. 두 번째는 이상형 리스트 쓰기. 내가 원하는 이상형을 세세하게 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 자신, 그런 파트너와 어울리는 나 자신이 되기 위해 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라는 그 리스트를 적고요. 그 다음에 나 자신에게 집중하기. 그 남자를 쫓지 말고 최고의 나가 되는데 에너지를 몽땅 쏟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의도는 있되 집착은 가지지 않기. 원하는 걸 명확히 하되 결과에 매달리지 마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러브레터 편지 읽기. 내가 진짜 원하는 그 이상형이 나에게 사랑에 빠졌다라는 전제하에 편지를 쓰고 읽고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느끼는 거. 자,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거예요. 여러분의 이상적인 파트너는 이미 존재해요. 이 지구 어딘가에 존재하겠죠. 여러분은 그 남자를 찾기 위해 쫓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진짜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의 최고 버전이 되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끌려오게 되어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이 아, 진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구나 라는 방법을 알게 되셨다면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주세요. 댓글로 오늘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이 뭔지도 알려주시고요. 여러분의 사랑이 더 단단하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안녕!